자음이 머리가 왜 저런 모양이 됐지? <laughs>
이번에 파괴한 글자는 미음과 리을이 들어가.
이번엔 악당 천지가 어떤 한글을 파괴한 걸까? 화요일, 한글용사 아이야. 어머머, 핫초코 가게에 도둑이 들었나봐.
어? 거, 거기 누구야?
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길래 자물쇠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거야? 수요일, 안전초코 핫초코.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호떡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
그렇다면 이런 수호대는 어떠실런지요?
아이스크림 소워드가 되려는 이 녀석들의 정체는? 목요일, 최고다 호기심 딱지.